황산벌 전투로부터 8년여 후 백제를 손안에 넣은 신라가 이번엔 고구려를 차지하기 위해 달려갑니다.
네.
거기에 당나라가 <laughs> 끼어듭니다.
그런 베이스 하에서 전작에 나왔던 김유신 장군을 비롯해서 거시기라는 백제 사람이죠.
네. 이 거시기는 고대사에서도 군대 두 번 간 사람이 돼요.
<laughs>
거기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이 한 분 계셔. 혹시 누구냐?
누군디? 그래서 이제 이 거시기가 신라군으로 고구려를 치러 가게 되는데요. 그때 전작에 나왔던 연개소문의 아들들이 또 나오죠.
그 아들들의 내란으로 결국은 고구려가 멸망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 이 복잡한 영화의 제목은
평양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제가 작년, 그러니까 10개월 전이죠.
네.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 관객들의 많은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제가 김태훈 씨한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네네.
야, 진짜 제대로 보셨네.
네, 네, 네.
박수.
그러니까, 네, 네.
저랑 시나리오 같이 작업하는 분 같아요. 우리 시나리오 쓸 때 그 말 다 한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역시 사회자, 놀라운 사회자. 야.
김태훈입니다. 이준익 감독님이 그 이후에 저의 어떤 짝사랑에 대한 보답으로 소주라도 한 잔 사주실 줄 알았는데.
영화로 보답하려고 왔습니다. 감독은 영화로 말합니다.
네.
네. 소주로 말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이것이 命令你，西罗军当先锋，개판되대。
전작의 출연 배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정진영 씨가 그걸 왜 또 합니까?
네. 네.
라는 <laughs> 이야기로
그 친구 맨날 그래요. 할 때마다 뒷덜미를 잡는 거예요.
할 때마다.
심지어 왕의 남자 때도 자기가 이런 연산을 왜 그려야 되냐고.
정진영 씨의 최고 연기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죠. 그 반대에 부딪힌 것을 제가 멱살을 붙잡고 가야 된다, 우리는.
네.
네가 얘기하는 그런 염려와 우려를 넘어서 온몸으로 만들어야 된다 해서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김유신의 역할 보면요.
네.
바로 이 정진영 씨의 영화 외적인 캐릭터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맞아요.
하기는 하는데 하기 싫어하는.
애랑 평양 가야지. 이거 진짜인겨.
전쟁을 하기는 해야겠는데 정말 하기 싫어하는.
그러네.
야, 뭐야.
네, 안 보여.
여기서는 그 김유신이 갖고 있는 그 너그러움이 너무 좋아요, 저는. 문디가 그러지 않습니까? 내 위로 누이가 아홉이다. 다 전쟁하느라 과부됐겠다. 내 먹여 살려야 된다. 내는 특공대 가면 다 뒤집기 뻔한데 나 논 열마지기로 못 된다.
안 된다.
바로 그 다음에 노사협상. 김유신 딱 앉혀놓고.
네. 네.
조건이 뭐고? 두당 땅 20마지기. 됐다.
땅 사람 맞아겠어. 됐다.
지배자의 그 너그러움, 정진용이 창조한 캐릭터입니다.
음.
아, 저는 이 나라의 그 권력자와 지배자들의 그 너그러움을 배웠으면 합니다.
네. 지금 감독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만 들어도 감독님이 이렇게 약간 성대모사 혹은 연기하시는 거 봐도 연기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아, 부당거래에서 저희는 너무, 너무 즐겁게
실제. 네.
아니야,
봤습니다.
지금 이 영화.
부당거래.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할 말이 많아요, 내가 부당거래. 아니, 왜냐면, 불리한 걸 내가 지금 여기서 해명을 해야 돼.
네. 네, 네, 네.
아이고, 정 사장님.
내가 캐스팅 해달라고 얘기 안 했어요.
예.
네.
갔어.
네.
갔더니 그 유해진 씨하고 굉장히 어색한 상황에서 만남이 됐기 때문에 어색하게 연기해달래.
음, 음.
그래서 어색하게 했지. 투자계약서. 예. 투자계약서. 예. 전화할게요.
예, 예, 예.
예, 제가 전화할게요. 예, 네, 예, 예.
예, 예, 그러세요.
그랬더니 어색하다고?
근데 관객들이 연기가 어색하다는 거야.
<laughs> 사실 연기였는데.
그럼 나 어색하게 연기한 거예요.
네. 네.
막 인터넷에 발연기라고 나와가지고.
네.
아, 그래서 유사 가운데 내 복수를 하겠다.
<laughs> 네.
난 복수를 뭐냐면 은혜로 합니다.
네, 네.
저를 엉망으로 썼으나 저는 보석같이 썼습니다.
음. 아.
야, 인마, 너는 김유신 장군 임마, 너 농담 따먹게 할 군번 같아?
그 신라 그 특공대 뽑는 장교 역할인데, 아휴, 연기 한 카트 오케이 끝.
네. 네.
저는 은혜로 갚았습니다.
네.
저 발연기를 저렇게 써가지고 이 감독 할 때 이 프로 보면은 다음에 캐스팅 똑바로 해줘.
<laughs> 네.
아니, 하기 싫으면 안 한다고 그러면 될 거 아니야. 어디다 대고 눈 희번덕거리고 그래. 어이, 참.
이제부터 넌 고구려 백성 영웅이야. 네 소원이는 뭐이가? 들이대라.
장가 가고 싶다고 해도.
그래 그럼.
어째 보니?
소원 접수하라.
뒤질래?
이 영화 속의 캐릭터들로 역시 다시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관객의 입장에서는 어떤 한 명의 캐릭터 쪽으로 감정이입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감정이 분산되는 효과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해보거든요.
네. 네, 분산되죠. 네. 그게 보통의 헐리우드 전쟁 영화는 이제 영웅을 그려내죠. 하지만 저는 반영웅주의 영화를 찍습니다. 제가 찍은 황산벌부터 지금 전체를 통해서 한 번도 영웅을 만들지 않았어요.
아,
현실에서는 없는데 극장 가서 그런 최면에 빠져가지고 저 영웅을 대리만족하는 이것은 헐리우드 영화가 키워놓은 허상입니다.
음, 음,
하지만 이 영화 속에서는 어떤 영웅을 미화시키지 않습니다. 자기 입장에 맞게 그 안에 인물들을 찾아가는 그런 많은 담론들이 인물마다 다 섞여 있어요. 근데 획일화돼서 영화를 보는 입장에서는 아, 산만해. 저는 헐리우드 영웅주의에 길들여 있는 관성 때문에 그런 착각이 벌어집니다.
음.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나서 보니까 평민을 가장 중심적인 캐릭터로 놨던 영화들은 거의 생각이 나질 않는군요.
사극 영화에서 전 세계를 통해서 유일하게 이준익 영화만, 이거 내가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이 평론가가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 아이 평론가가 입 다물고 있으니까 무슨 자폭.
<laughs> 제가 얘기 들었네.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계속
에이.
아니, 괜찮습니다.
끄떡끄떡거리고 있었는데요. 네.
뭐, 그건 사실인데요.
내래 입만 뻥끗하면 넌 땡이야.
저는 사실 이 영화를 보면서 몇 가지 이제 아쉬운 점들이 있었습니다. 뭐라 그럴까? 유머러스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대표적인 그런 어떤 핵심 장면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적인 게,
그러니까 응집력이 적고 좀 이렇게 산발한다고 그럴까요? 예를 들어서 노래 대결 장면 있죠?
그렇죠.
네.
네. 네.
백제병사들은 이제 쌀이데이 쌀이랑께 하면서 이제 타령조로 노래를 하고 거기에 맞서서 고구려군은 약간 힙합조로
네.
네, 랩을 하죠.
빼기송이라는 걸 하게 되죠.
랩을 하죠. 랩을.
네.
혼자서 쌀만 먹는 쌀벌레들 1만 빼고 나보다 못생긴 놈 7만 빼고.
그 장면의 이제 그 뉘앙스나 설정은 충분히 유머러스하지만 대중영화라서 임팩트가 좀 약한 것이 아닌가.
예, 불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예요.
네.
웃음의 미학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 권력을 풍자하고 해악하면서 꼬집는 그런 데서 나오는 웃음이 가장 값어치 있는 웃음이다.
네. 그렇죠. 네.
그 웃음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무슨 이야기에 도달해내느냐가 목적이지.
그렇죠.
아, 이게 웃음의 강도가 데시벨이 100이 아닌 거 70이야. 그것이 영화의 목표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네.
좀 나쁜 건가, 그게?
아니요. 그 굉장히 가장 기본적인 거이겠죠, 감독으로서.
아니요. 네.
大中国，我们学了真有真前锋，不行，不行，我们嘛，不行。 들었지? 뒤로 빠져 있거라. 예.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있더라고요. 평양성 망하면 은퇴하겠다.
예. 보통 이제 영화라는 게 찍다 보면, 야, 뭐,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왜 자꾸 저렇게 가지? 막 고통스러울 때가 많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영화는 처음에 생각한 대로 그대로 영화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영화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찍다가. 그래서 강하게 얘기했죠. 왜냐면 제 전작들이 좀 망했지 않습니까? 구름 벗어난 나처럼. 뭐, 야, 좋은 영화 망할 수 있습니다.
좋았는데, 그 영화. <laughs> 네. 자, 어찌됐건.
네.
뭐, 어쨌든. 지금 뭔 얘기하다가 지금.
아, 평양성 망하면 은퇴하겠다.
아, 그렇죠. 이제는 그것이 또 이제 화근이 돼가지고 망하면, 은퇴 하나 보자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그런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요새 그 아이돌 그룹들도요. 다음 앨범 낼 때까지는 잠정 은퇴합니다. <laughs>
아, 저 그래서 상업영화 은퇴한다. 저 독립영화 찍어도 돼요? 뭘, 참. 아, 저는 더 찍고 싶어요.
네.
왜냐면 우리 후손들한테 내 선대에 있었던 일들을 자세하게 옛날 이야기처럼 들려줄 사람들이 별로 없어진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저는 어렸을 때 개넌이 십계니 막 유럽의 고전에 나오는 그런 사극들을 많이 봤는데 그들의 서양의 사극은 지금 어디까지 왔느냐?
그렇죠. 음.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까지 왔습니다.
네, 네.
그건 과거에 헐리우드에서 찍어왔던 사극의 연장선상에서 진화한 판타지예요. 이제 우리도 우리 역사를 가지고 놀 수 있을 정도의 역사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반지의 제왕이나 해리포터 같은 저의 후배 감독들이 찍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 끊임없이 저는 사극의 계단을 쌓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그것이 나는 중견 감독으로서 해야 될 그런 약간의 소명도 있어요.
네 손에 달렸대.
평양성에 대한 별점과 한 줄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2개입니다. 산발적인 에너지라고 하겠습니다.
너무 사람이 많다.
입장이 많다.